자, 볼게. 드러난 아이의 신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Something inside. 자, 내면의 무언가가 주어져.
네.
나에게 말했다. 마음속에 떠오른 무언가가 어떤 생각이 나에게 이런 생각이 들게 했다는 얘기야. 자, 마음속에 떠오른 생각이 뭘? 지금쯤이면 누군가가 이미 뭐 했을 거라는 나의 탈출을 탈출, 탈주를
탈주.
발견했을 거라는 이런 생각을 나에게 들도록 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무언가가 나에게 이런 생각이 들도록 말해줬다는 거죠. 지금쯤이면 나의 탈출을 누군가가 발견했을 것이다. 자, 여기서도 과거 완료 나오죠. 타임라인으로 보면. 자, 내면에 어떤 생각이 나에게 이런 말을 해줬죠. 이게 told야. 그죠? 지금쯤이면 이미 누군가가 발견했을 거라는 거. 이거 뭐야? had discovered. 그죠? 과거 완료 쓴 이유 알겠지?
네.
나는 그 생각이 나에게 아주 간담을 서늘하게 했다. 그죠? 예, 하다. 그죠? 어떤 생각이 가주어지 진주어야. 어떤 생각을 하는 것이 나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어? that 이한 생각을 하는 것이. 그들이 뭐 할 것이다. 나를 다시 붙잡아서 나를 뭐 할 것이다. 나를 다시 그 끔찍한 장소로 데려갈 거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니 그것이 나에게 아주 대단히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다. 이 뜻이죠?
네.
I decide. 나는 결정했다. 그래서 절대 잡히지 않기 위해서 뭐 하기로? 명사적용법이네. 그죠? 뭐 하기로 결정했어? 오로지 밤에만 걸어가기로 결정했죠. 뭐 할 때까지? 내가 was far, 충분히 그 마을에서 far, 멀어질 때까지는 밤에만 걸어가기로 결정했다. After three nights, 자, 삼 일간의 삼 일간의 그 야간의 그 행군이죠. 야간에만 걷는 것을 통해서 그 이후에 I felt, 나는 이제 확신하게 느꼈지. 그죠? 뭘 확신했어? That 이하를 확신했죠. 이제 더 그들이 나를 쫓는 것을 멈췄다는 것을 확신했다. 자, 여기서 stop 다음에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목적어로 뭐밖에 못 나와? 이게 타동사다. 그러면 목적어로서 동사가 명사된 목적어 취할 경우는 뭐밖에 못 온다?
I
ing밖에 못 온다. 그죠? 그러면은 해석은 어떻게? 당연히 V, ing 하는 것을 그쵸.
멈추다.
멈추다. 자, 근데 stop 다음에 to부정사는 전혀 못 나오냐? 그렇지 않다 그랬죠? 자동사 나오고 수식어구로 to부정사 나올 수 있다 그랬지? 부사적 용법의 목적. 해석 어떻게? to V 하기 위해 멈추다.
적어놓을게요. 이거 일단 저거 다 설명하고 적는 시간 드릴 테니까 설명부터 들어. 자, I found. 그래서 나는 그리고 발견했죠. Deserted den, 버려진 뭘 발견했어? Cottage, 오두막을 하나 발견했죠. 그리고 나는 거기로 들어가, 걸어 들어갔다. 아주 어떤 상태에서?
피곤
피곤해진 상태에서 I lay down. 나는 바닥에 쓰러졌고 곧 뭐했다?
아, 잠들었다.
잠에 빠져들었죠. 잠든 상태로 빠져든 거죠. I woke. 나는 깨어났다. 뭐에? 멀리서 들리는 교회 clock. 뭐 야, 교회 시계인데 보통 교회 종소리 얘기하는 거죠. 시간 되면 종 울리잖아. 교회 종소리, 멀리서 들리는 교회 종소리에 나는 잠을 깼고. 근데 뭐 하는 교회 종소리냐? 부드럽게 일곱 번 울리는, 부드럽게 일곱 번 울리는 교회 종소리에 깨어나서 그리고는 나는 뭐 했어? Noticed.
알아서
알아차리게 됐죠. That 이하를. 즉, the sun, 태양이 천천히 rising, 떠오르는 모습을 알게 되었다. As I stepped outside, 내가 밖으로 걸어 나왔을 때 my heart, 나의 심장은 began, 뭐 했죠?
그냥
쿵쾅쿵쾅 pound하기 시작했죠. 쿵쾅쿵쾅 뛰기 시작했다. 자, 여기서 to pound는 뭘로 바꿔도 돼요? Pounding으로 바꿔도 되죠. 왜?
비겐
Begin이나 love, 뭐 like 이런 거는, 그죠? 동명사나 to부정사를 모두 목적어로 취할 수 있고 의미 차이도 없다는 거. 뭘로 뭘로 가슴이 막 뛰기 시작했어? 기대감에. Anticipation, 기대감에. 그 다음에 열망에. The thought, 어떤 생각? That 대한 생각이죠. 이때 that은 which로 바꿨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왜? 이거는 형용사절이 아니야.
동격절?
동격절, 그렇죠. 캬, 누구냐?
저요.
대단한데. 자, 봐봐. 동격절이죠, 이거. 동격절이야. 앞에 나온 명사를 풀어서 설명해주는 역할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생각이? 곧 이블린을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 아, 여기까지 괄호다. 미안. 곧 이블린을 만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뭐 해주었다? 나의 발걸음을 lightened, 가볍게 해주었다. 얘가 다시 잡힐까봐 엄청 되게 겁먹고 있다가 이제 희망에 부풀어 오르는 그런 장면으로 전환되는 과정이었죠.